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생수 이삼회 학생 선교사입니다. 저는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열두 가지 질문, 하나님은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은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창조주, 심판자, 통치자.
네, 각자 어, 각자 각자 하나님은 누구인가라는 그런 생각이 어, 다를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누구인가라는 것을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성경 제, 제일 먼저 나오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어, 성경을 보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모든 천지를 지으신 어, 하나님이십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육 일 동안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마지막에 인간을 지으셨고 어, 하나님, 성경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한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할까요? 다 같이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네, 이 말씀들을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어, 영, 내 영광과 찬송을 다른 우상에 주지 말고, 그리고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온전히 하나님께만 차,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돌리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일한 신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네.
다음은 하나님의 존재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성부, 성자, 성령.
네, 맞습니다. 어, 첫 번째, 하나님은 영원히 서로, 서로 구별되는 세 분으로 존재하십니다. 그게 바로 성부, 성자, 성령으로 어, 하나님은 이렇게 세 분이 존재하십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독립적 존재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 분은 각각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각 개인은 장성한 분량을 성장하고 은사와 재능을 발견하고 발, 발견하고 발전하고 사명 앞에 서자라는 그런 가, 마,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세 분이 가지고 계시는 신성은 오직 하나입니다. 어, 세, 그 성부, 성자, 성령은 어, 세 분이시지만 어, 그들이 가, 그분들이 갖고 있는 신성은 오직 하나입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어, 각자 각자의 어, 다르지만은 한 명이 고통을 받으면 같이 함께 고통을 받고 또 한 명이 영광을 받으면 모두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는 것처럼 어, 삼위일체 하나님도 그렇게 똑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 하나님의 속성으로는 비공유적 속성과 공유적 속성이 있습니다. 비공유적 속성으로는 어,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속성을 말합니다. 그리고 공유적 속성은 어, 하나님과 인간에게 같이 주어진 속성을 말합니다. 비공유적 속성에는 자존, 자존성과 불변성, 영원성, 편리성, 단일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유적 속성으로는 지적, 지속성 속성과 도덕성 속성과 주관적 속성이 있습니다. 먼저 공유적 특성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성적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어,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지식입니다. 하나님의 지식에는 하나님의 지식의 범위가 있고 지식의 정도, 지식의 방식, 전지하심의 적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지혜가 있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도덕, 도덕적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갖고 계신 선하심과 사랑, 은혜, 긍휼, 인내, 거룩하심, 의, 정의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도 이 속성을 가지시고 우리도 이 속성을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관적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의, 하나님의 의지를 주셨습니다. 첫, 첫 번째로 우주의 만물의 창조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고, 두 번째로 만물이 유지되고 보존되고 질서 있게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아멘. 어, 하나님은 어, 인간이 하나님이 하, 인간이 지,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어, 하나님은 인간에게 모든 것을 주셨지만 어, 죄악으로 인해 인간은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죄를 지은 인간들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어, 구원할 것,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실 거라는 믿음을 주시고 또 약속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이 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에게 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구원할 거라는 약속을 주신 거고 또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아 어, 큰 민족을 이루어 이룰 것이라는 어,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내
몸에서 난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구약에서부터 계속 말씀하셔서 또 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 구원자를 보내셔서 어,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 또 큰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구약 시대부터 어, 구원자가 오실 거라고, 구원자가 올 거라고 어, 계속 말씀하셔서 그들에게 희망을 주고 믿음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어, 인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해 죄, 죄를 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 구원하신다는 그런 약속을 가지고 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어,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